국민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국힘당이 폭삭 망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이 언론에서 감추었던 장동혁과 국민의힘 서문시장 방문 사진입니다. 여기 오른쪽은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통로입니다. 그냥 관심 없이 장동혁 쪽을 보지도 않고 걸어다니는 사람이란 이야기죠. 그러면 나머지 서른다섯 명 정도가 몰려다니는 건데요. 이 사람들 중에 윤어게인 유튜버와 그 스텝이 열 명 정도고요. 국힘 당직자가 열 명, 기자와 촬영진이 여덟 명, 장동혁과 비서진이 네 명, 가게주인이 네 명, 다 빼면 서문시장의 대구 사람들은 다섯 명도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박근혜 때 서문시장을 보시죠. 사람들이 이 층까지 가득가득 찼습니다. 환호를 보내고 엄청났었죠. 그런데 지금 서문시장의 장동혁이 앞에는 개미새끼도 얼씬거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국힘이 망했습니다. 대구 사람들도 현재 국힘 의원들을 보면 혀를 차면서 쌍욕을 한다고 합니다. 내란을 벌인 내란수괴를 찬양하며 다주택자들을 찬양하는 쓰레기 같은 정당이라는 것을 대구 사람들도 이제 느끼는 것 같습니다.